다국적 네 걸그룹이죠. 네, 여러분 키라스가 여러분 사람도 태어난 지 백 일이 안 되면 밖을 돌아다니면 안 되잖아요. 데뷔한 지 팔십오 일밖에 안 된 정말 따끈따끈한 네, 걸그룹인데 요즘 대세 중에 대세. 그리고 오늘 이 송도 맥주제를 위해서 강남에서 오는데 네 시간 십 분 걸렸대요. 여러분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, 여러분. 네. 야, 대단합니다. 자, 한 분 한 분씩 인사 좀 부탁드릴까요? 네. 네. 네.
안녕하세요. 키라스의 막내이자 파워보컬 로아입니다.
네.
안녕하세요. 일본에서 온 메인 보컬 쿠루미입니다.
안녕하세요. 키라스의 센터 하린입니다.
안녕하세요. 말레이시아에서 온 키라스의 리더 링링입니다.
안녕하세요. 키라스의 파워 래퍼 카일리입니다. 안녕하세요. 키라스의 비타민C 도연입니다.
네. 아니 여기 막내가 만으로 열세 살.
네.
어, 국악을 딱 좋아하시는 분들 몇 분 계세요.
네.
네, 한번 소, 소리 한번 들려주세요.
네.
네.
남원산성을 들려드리겠습니다.
오, 좋아요. 네.
남원산성 올라가 이화문점 바라보니 숙진이 날진이 해동청 보람에 떴다까지입니다.
어, 좋다. 헤이. 헤이. 와! 아니 한국의 소리도 잘하고 어, 어, 대단하네요. 그리고 또 우리 닝닝 마, 말레이시아 온 닝닝 삼 개 국어를 한다고 들었습니다.
네. 사 개 국어.
아, 사 개 국어예요? 어떻게 사 개 국어죠?
말레이어, 영어, 중국어, 한국어.
말레이시아, 영어, 중국어, 한국어.
네.
와, 엇갈라마시, 엇갈라마시, 깔라마시. 감사합니다. 아깔라마시, 아, 죄송합니다. 네, 죄송합니다. 네.
아까 일본어인 걸.
네, 아, 일본어. 아, 근데 죄송합니다. 그러면 한번 영어로 오늘 기분이 어떤지 한 소절 부탁드릴까요?
네. 음, I feel really happy today.
네, 행복합니다.
네. <laughs> Hope to see you guys soon again and hope to come back here again.
네, 좋은 얘기 잘 들었습니다. 네, 자, 일본어로도 한 말씀 부탁드릴까요? 일본어, 우리 일본 멤버. 네.
あ、今日はうーん暑い中お越しくださっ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キラスと一緒に今日夜楽しんでいただけたら嬉しいです。
아, 자, 그러면 우리 한 번 한 번씩 소감 좀 여쭤보세요. 지금 저기 뒤까지 보이면 잘 안 보이시겠지만 오늘 이 자리에 제가 지금 집계를 들었거든요. 팔천칠백 분이 입장을 하셨습니다. 네, 확인을 하지 말아주시고요. 사진 좀 찍어주세요. 네, 엔터남. 네, 고맙습니다. 네, 다 같이. 와, 너무 이쁘죠?
네. 자, 여러분과 함께 사진 촬영 한번 하겠습니다. 자, 자, 여기 무대를 바라보고, 네, 그렇죠. 네, 좋아요. 네, 하나. 자, 포즈 취할게요. 자, 하나, 둘, 셋. 한 번 더. 여러분 다 같이 나오니까 다 같이 포즈 취해주세요. 자, 동영상 한번 갈까요? 하나, 둘, 셋 하면 키라스 하면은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. 자, 하나, 둘, 셋, 키라스!
화이팅!
한 번 더 키라스!
화이팅!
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자, 이제 아쉽지만 네, 그녀들의 마지막 무대를 저희는 이제 지켜보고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, 정말 네, 너무 아름답고 귀엽고 상큼하고 그리고 실력파 네, 걸그룹 키라스 꼭 오늘만큼은 기억하고 돌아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마지막 곡은 어떤 곡 들려주실 거예요?
마지막 곡은 저희 수록곡 질러인데요.